행사의 사회를 맡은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기 저기 숭실대 교수 와이너리 어디 대학이죠?
천팔백팔십사 년 칠월 칠일 조선과 러시아는 수호 통상조약을 맺음으로써 역사적인 우정과 신뢰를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로써 백사십일 주년이 되었는데요.
외국 보면 다 같은 얼굴이 명함이
이런 뜻깊은 날, 오늘 이 자리에서는 두 가지 특별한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빠 알죠 누군지? 배우. 그래 어디서 많이 봤잖아.
오전 제일 부 행사에서는 한국과 러시아가 공동으로 개발하는 극동 북극 개발 프로젝트의 여러 사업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보 고진명 배우님. 고진명 배우.
오후 제이 부 행사에서는 러시아에서 가장 저명한 한국학 대가들이 모인 러시아 연방학술원, 중국 현대아시아연구소 한국학 교수님들의 뜻깊은 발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그러면 일단, 어, 전체적인 진행에 앞서 한국과 러시아의 귀빈들을 잠깐 소개 올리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러시아에서 오신 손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는 손님들은 일어서셔서